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d r t a 에 대해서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우상향으로 수세전환한 이후에 주가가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대량으로 진입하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대응방법과 목표가는 그리고 전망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모두 자세하게 이야기를 드릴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이 drtec 의료기기 핵심 수혜 종목이죠 우선 여러분들이 주가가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반등한 이유에 대해서 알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기사를 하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 병원 밖에서도 휴대용 엑스레이에 대한 촬영 허가가 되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를 토대로 의료기기 중에서도 엑스레이에 대한 핵심적인 수혜 종목인 이 drtec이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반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디알텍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의 수술용 의료 기기에 대한 수출이 진행이 된다는 기사가 보이실 겁니다. 즉, 이 디알텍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로 이 엑스레이 관련 병원 밖에서도 촬영이 진행이 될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핵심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국내에 대한 재료가 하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지금 미국 시장에 대해서 수술용 의료 기기에 대한 수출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매출이 아닌 신규 매출 자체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이를 토대로 매출 증가가 급속도로 늘어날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핵심적인 재료 두 가지를 토대로 지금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d r t 에 대해서는 지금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홀딩 유지하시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 이 5,000원대를 뚫어 줄 때까지 여러분들이 충분히 신고가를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오늘 주가가 음봉이 나온 부분들, 바로 직전 고점인 5,000원대 부분까지 주가가 올라왔기 때문에 이 매물들에 대한 부담으로 주가가 어느 정도 눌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주가가 눌리는 와중에도 지금이 들어왔던 거래 대금에 비해서 빠져나간 거래 대금은 상당히 적다는 게 눈으로 보이실 거고요. 이렇게 주가가 조정을 받는데 강한 지지 라인인 이 4,250원 위에서 마무리된 것도 여러분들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d r t 에 대해서 주가가 눌린다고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미국 수출 일정뿐만 아니라 병원 밖에서의 휴대용 엑스레이 촬영 허용에 대한 일정들, 그 6월까지의 핵심적인 일정들에 대해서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키고 여러분들과 8시 반부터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도 절대 없다는 거죠. 제가 이 DR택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방송 라이브에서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 매수하는 스윙 종목들 100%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 중에서 이 스윙 종목으로 저점에서부터 이 3,500원대에서 이미 매수를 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들어와 있는 이 거래 대금 최소한 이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일어날 때까지는 확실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이번 6월달까지의 일정들을 토대로 신고가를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이 타이밍에 대해서 제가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DRTEC 혼자서 보유하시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DRTEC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6월까지의 핵심적인 일정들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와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일정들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시고 실시간 대응을 유튜브라이브 방송에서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디알텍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100% 무료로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로 알려드렸던 종목 노브랜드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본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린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문자 발송시간 보시게 된다면 5월 24일 오늘자 장전인 8시 40분에 제가 문자 주셨던 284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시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노브랜드 어제 상한가 이후에 주가가 떨어진 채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당중에 시가 대비 고점까지 주가가 37% 넘게 올랐다는 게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이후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할수 있는 확실한 종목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 물량에 이 호가에 대한 변화도 절대 없을 거고요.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9시부터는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했던 종목들, 이 종목들에 대해서 매도 타점까지 모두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타 종목들 찾아내는 방법들과 매수 매도 타점들, 어떻게 확인을 하셔야 되는지 기법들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 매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이 기법들과 종목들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도 여러분들이 모두 배워 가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단타 대응은 어렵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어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잡아갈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스윙 종목 보시게 된다면 지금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가격이 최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그리고 재료 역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HBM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지금 국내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독점에 대한 기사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주가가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본격적인 이 반도체 시장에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을 토대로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재료가 노출이 되었을 때 수급을 강하게 끌고 와줄 만한 핵심적인 이력까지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 지금 저점에서 수급까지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근에 단타 종목들, 스윙 종목들, 매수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안타와 스윙 둘다 적어보내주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확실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제가 직접 생겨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계좌에 직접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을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절대 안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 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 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 5 0 0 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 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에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도 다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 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 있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피롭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피롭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